자, 특히 대한민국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 발언 상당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예를 들어서 위원장님 집에 가셔서 편안하게 가족들하고 저녁 식사하고 TV 보시는데 방첩사 수사관과 국정원 조사관들이 뛰어들어서 수갑 채워서 벙커에 갖다 넣었다. 대한민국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이 말 한마디가 불법계엄과 12.3 내란 사태의 본질을 드러낸다. 이런 분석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홍장원 전 차장이 여기에 가담을 해서 국정원이 조직적으로 또 움직였다면 굉장히 아찔한 상황이 있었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무엇보다도 홍장원 전 차장 자체가 북한을 너무 뼛속까지 싫어합니다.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그런 게 매일매일 일어나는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어디? 평양. 그런 일을 매일매일 하는 기관 어디? 북한 보위부. 이상입니다.
들어줬습니다.